자연수 n에 대하여 어, n 더하기 일분의 일을 n분의 일 빼기 n 더하기 일분의 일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나누는 것을 우리가 부분 분수라고 합니다. 부분 분수. 어, 중학교 때는 정확하게는 안 배우고 고등학교 올라가면 배우는데 용어 여러 번 들어보세요. 부분 분수라고 한다. 부분 분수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것을, 이렇게 곱으로 되어 있는 식을 차로 나누는 것을 부분 분수라고 합니다. 지금은 정확하게 몰라도 이 식을 적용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오 곱하기 육분의 일이라는 것은 이 따라하면 돼. 오 곱하기 육분의 일은 오분의 일, n이 오인 상황이다, 맞지? 그렇기 때문에 이 식은 오분의 일에서 그 다음에 n 더하기 일이 바로 육이니까 육분의 일을 뺀다. 마찬가지 두 번째 식도 육분의 일에서 그 다음에 칠분의 일을 뺀다. 그 다음 식은 괄호해서 조금 구분해 주자. 그러면 그 다음 식은 칠분의 일에서 또 팔분의 일을 뺄 테고, 그 다음 식은 팔분의 일에서 구분의 일을 빼고, 자, 이렇게 계속 나갈 겁니다. 처음이니까 선생님이 전부 다 다 풀어서 한번 적어줄 텐데, 자, 이러고 잘 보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, 육분의 일 없어지고 마이너스 칠분의 일 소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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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거 다 소거돼 버립니다. 결국 남는 것은 오분의 일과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십분의 일만 남게 되고, 그러면 십분의 이에서 십분의 일을 빼면 답은 십분의 일이 됩니다.